우와, 어떡하니? 너 빨리 들어가자, 아가. 갑자기 비가 와. 들어갔다 다시 나오자, 아가. 너무 비가 불다. 빨리 호텔, 호텔! 호텔! 어휴. 아, 너무 힘들다. 아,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해야 되는데. 옷 벗기고. 아가, 왜? 응? 아니, 아니, 아니. 왜, 왜? 물 갖다 줘? 알았어, 알았어. 응, 물 갖다 줄게. 왜? 왜? <laughs> 왜? <laughs> 왜 또? 이거 봐. 이거 다 닦아야 돼, 아가. 이리 와봐, 아가. 아유, 정말. 집에서 하면 얼마나 좋아, 이럴 때. 응? 뭐야, 이게 다 젖어가지고. 응? 집에 가자니까. 아가, 물 줘? 응, 알았어. 누나 물 줄게. 만복아, 너 무슨 야밤에 밥을 먹어. <laughs> 물 마셔, 얼른. 그렇지? 응. 야, 야식을 먹으니까 자꾸 눈이 부어. 만복아, 이거 바닥 닦느라고 휴지를 이만큼이나 썼어? <laughs> 급해가지고 누나가. 어, 뽀송뽀송 말려, 아가. 누나 히터 틀어놨어. 딱 좋다, 날씨. 아니, 온도. 아, 나 정신이 없어. 아, 표정 봐. 왕처럼 앉아있어. 아가, <laughs> 만족하세요? 비 그치면 <laughs> 그때 응아하러 가자, 아가. 알았지? 말리고 계세요. 뽀송뽀송하게. 똥구 잘 자?